저희 오브원에서 하고 있는 줄기세포 치료는 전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을 이용해서 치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줄기세포 치료는 크게 엑스 제로, 일, 이, 삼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, 가장 저희가 추천하고 있는 거는 엑스 투 단계 치료를 추천을 하고 있고, 더 프리미엄인 엑스 쓰리 단계도 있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채혈하면서 나이아신이라고 하는 항노화 작용을 하는 미토콘드리아 수액을 같이 투약할 겁니다.
저희가 이제 추출한 줄기세포 엑기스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것들을 더 증폭을 시킬 거예요. 성장인자들과 면역에 좋은 성분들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주는 장비입니다. 자, 방금 뽑은 환자분 혈액을 증폭시켰어요. 줄기세포를 고농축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머리 위에서부터 엄청 차가워지더니 온몸이 뜨거워졌거든요.
음...
줄기세포 활성화시킨 거 주사로 맞으니까 온몸이 뼛속부터 시원해지는 느낌이 났어요. 전신으로 돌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졌어요.